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.
용호 야타 해줘.
야타?
어.
야타 간만에 한번 할까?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집중할 기회로.
루시우가 있으면은 샷이 흔들려가지고 다 좋은데.
라인하르트, 저랑 팔씨름 하신댔죠? 어때, 긴장돼 보이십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아 씨발.
치?
젖같네 이 씨발. 시작하자마자 뒤졌어 이 씨발 새끼한테. 위도우 씨발 새끼. 위도우 새끼는 분명 에미가 없을걸?
야 이거.
저 새끼는 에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.
야 파라 위 메르시. 에이 쟤뭐 궁이 저렇게 빨로?
두 명 동시 처치.
존나 멘탈 나가네 진짜.
괜찮아, 내가 살려줬잖아.
현명한 선택. 목표에 포착했다. 타임만.
아, 아니야 이거.
트레이서 뒤에 들어왔는데?
음, 봤어.
야, 야 안에 건물 안에 있어. 곰 니 아래. 어, 이거 깼다 이거.
뭐야 이 씨발. 어디 갔어? 날파리 같은 새끼.
아, 잠깐만, 이걸 이걸 막았다고 내가?
헐, 지팔람이.
이야.
잡았어.
지렸다, 와.
뒤돌았다.
쓰러뜨려봐라. 다시 일어날 테니.
안돼.
아, 한 방에 팔아, 씨발.
목표를 달아오르는
저 라인 한, 씨, 씨, 진짜니.
임무는
아, 나 혼자 가지 마. 혼자 가지 마. 혼자 가지 마.
목표를 포착했다. 머리 숙였어요.
동시 처치.
와서 숨 좀 돌려라.
알파리 같은 새끼.
치유가 필요하다. 강화대.
뒤에 온다, 뒤에.
필요한 사람 없나? 치료가 필요하다.
빌어먹.
옛날 같아서 이 화물은 운송하고 남아.
목표를 포착했다.
동시 처치.
<laughs> 개발랐네.
씨발 진짜 자이라궁이
야호.
자이라궁 지렸다.
나 아닐까? 아, 파라가 있구나.
최고의 플레이.
오!
아니 근데 이거지. 다섯 명 살린 거. 이거 줘야 돼. 그렇지.
아, 이거 다섯 명 살았어?
어, 다섯 명 살았어.
나 한 번도 못 살아났는데?
와우.
여기서 트레이서까지 땄어.
야,
라인 따고 그 다음에 트레이서도 땄어.
멋있어, 멋있어.
네 명 살리고 이 킬.
근데 왜 없어? 근데 왜 없어?
아, 이건 내가 기대할 그런 레벨도 안 됐네.
네 명 살리고 이 킬이다.
그니까, 야, 씨. 오늘 처음 솔저했네.